안녕하세요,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. 위탁 제품이 도착해서 영상을 올립니다. 도착한 지 조금 됐는데 저희가 이번 주가 저번 주부터 이어서 상당히 바빠져갖고 한꺼번에 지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먼저 <laughs> 다른 분들도 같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지만, 보내주실 때에는 가급적이면 일반적인 박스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럴 경우에는 파손이나 문제들이 많을 수 있어서 요거는 메일에 돌쇠란 <laughs> 이름으로 요괴워치 미니프라를 보내주신다고 했거든요. 안에 이러한 형태로 해서 낱개별로 다 조립이 되어 있는 형태로 이렇게 모아서 보내주셨습니다. 요거 6종 세트라 그러니까 리뷰 때 아마 한꺼번에 살펴보는 형태로 할 것 같고요. 다음이 은섬의 바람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분께서 쪽지와 함께 보내주셨습니다. 세인트세이야 크로스위스 신성이 버전 수집 중이다. 이것도 뭐 위탁 가능하면 보내드리겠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슈라토랑 이제 기타 등등 시리즈라고 합니다. 키즈로직에서 나왔던 제품인데 이거 꽁꽁 싸매셨네요. 예. 뭐 여러가지 제품들에서 슈아라왕, 슈라토 비롯해서 요거는 메타모포스. 메타모포스의 블랙윙인가? 이글 파이터구나. 어우, 참 꼼꼼히 테이프와 함께 봉인을 해주셨네요. 메타모포스 제품 다른 것들 저희가 위탁을 받아서 진행했었던 시리즈인데, 이글파이터 이 제품도 왔었고요. 이거 외에도 정말 추억의 아이템들이 막 곳곳에서 보이고 있습니다. 이거 슈라토 시리즈. <laughs> 키즈로직에서 나온 슈라토 시리즈 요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메일상에는 이거 말고도 위탁 보내고 싶은 상품들이 더 많은데, 교통사고 때문에 팔을 올리시기가 어렵대요. 그래가지고 꺼낼 수 있는 제품만 먼저 보내주셨는데 이만큼이 도착을 했고요. 자, 문제는 이제부터죠. 저희의 그 타나토스님께서 또 무지막지하게 <laughs> 내주셨습니다. 일단 먼저 볼 것은, 자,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박스인데 메가하우스 제품인데 열어보니까 아우, 박스가 번쩍번쩍하니. 예, 메탈릭 에디션으로 나온 아스라다. 아우, 요것도 벌써 아스라다 시리즈가 몇 대째가 오고 있는 건지. 요것도 보내주셨고요. 위탁 처음에 메일을 보내주실 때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를 여러 개를 보내주신다 그랬는데 몇 개밖에 두 개인가 왔었죠? 나머지가 오늘 왔습니다. 어쌔신 크리드 블랙 플래그 도착했고요. 야, 이거 무겁다. <laughs> 어쌔신 크리드 길로틴 에디션. 무게가 장난 아니야. 잠시만. 네, 이만한 박스로 왔습니다. 이만한 박스. 여기서 끝이 아니다. 자, 요것도 어쌔신 크리드 신디게이트 빅뱅 콜렉터 박스는 따로 안 까겠습니다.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네, 써있는 게 어쌔신 크리드 신디게이트 빅뱅 콜렉터 박스라고 써있네요. 이만한 거. 그리고 제품만 꺼냈는데 왜 이렇게 힘이 들지? 플스4 라스트 가디언 콜렉터 에디션. 흰 박스라 갖고 눈에 잘 보이진 않는데, 네, 요거까지. 어마어마하신 타나토스님의 위탁품들이 이만큼 도착을 했습니다. 사방이 막히네요. <laughs> 좀 온 제품들도 있었고 요번에 지금 한꺼번에 영상을 올리게 된 점 조금 죄송하다는 말씀 <laughs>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번 주랑 저번 주까지 해서 상당히 바빠가지고 바로바로 못 찍어드렸는데, 위탁품들은 잘 도착을 했고요. 다음에 또 위탁품이 도착하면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들 리뷰 많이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죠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